안녕하세요. 키다리 형, 형, 형입니다. 자, 여러분들 표정 이름 뭐라고? 운동 얘기는 아니에요. 제가 지금 복근 운동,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복근 운동. 아, 네, 오늘 복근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 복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상시 하는 복근 운동이 이거예요. Hanging leg raise라고 하복근의 좀 중심이, 하복근을 중점적으로 단련하는 복근 운동입니다. 이거 하고 있었더니 어떤 시청자분이 세상에 키다리 형님, 하복근, 복근 좀 그만 괴롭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들, 누가 누구를 괴롭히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의 복근은 이 태양볕이 내리쬐는 이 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여러분들이 이불을 두툼하게 지금 덮고 계세요. 안에서 숨 막혀 죽을라 그래. 이제 바깥으로 꺼집어내, 끄집어내주세요. 더워 죽겠다 그러잖아. 눈물을 막 콸콸 흘려. 여기서 눈물을 막 콸콸 흘려. 아이고, 이제 복근을 좀 바깥으로 끄집어내주세요. 얘 바깥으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언제까지 이불로 꽁꽁 쎄마가지고 이렇게 보호를 하고 계실 거예요. 누가 누구를 지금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바깥으로, 세상 밖으로 끄집어내주세요. 얘도 바깥 세상 구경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한 번 살다 가는 인생인데 얘도 바깥 세상 구경 좀 해야지. 응? 언제까지 그렇게 꼭꼭 내 품 안에 자식이라 그래가지고 그렇게 뭐 보호만 하고 사실 거예요. 끄집어내주세요, 여러분들. 얘도 바깥 세상 구경하고 싶어 해요. 넓은 세상으로 나와야지. 어? 언제까지 배때지 안에서만 수, 숨어서 살 거야. 아시겠죠, 여러분들? 얘도 이제 바깥으로 끄집어내주세요. 올여름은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내년 여름은 아시겠죠? 아, 좀 얄미울 것 같긴 하다.